수술명이 지방 재배치인 만큼 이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의 두 번째 핵심 포인트는 지방을 처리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환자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지방량에 따라 처리 방법의 차이가 있는데요. 지방량이 많지 않은 경우라면 불룩한 지방을 이렇게 고르고 평평하게 펴주기만 해도 불룩한 느낌도 좋아지고 어, 꺼져 있는 고랑도 좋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 지방량이 많은 분이라면 지방을 평평하게 펴주는 것만으로는 어, 약간의 불룩함이 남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방의 일부를 제거해서 볼륨을 줄여주는 과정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때 지방을 과도하게 제거하게 되면 오히려 눈밑이 꺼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좋은 결과를 위해서는 가능하다면 지방을 제거하지 않으면서 고르게 펴주는 것이 가장 좋고, 지방을 제거하더라도 필요한 만큼만 최소한으로 제거해야 합니다. 이렇듯 눈밑 지방 재배치 수술은 재배치할 지방량을 잘 조절해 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